아!
그거 하다 물려.
아, 다 내 거야.
그거 하다 물려. 그거 하다 물려. 그거 하다 물려.
응, 한대 또 물렸어.
그거 하다 물려.
응, 뒤져, 그러다가.
그거 하다 물려. 그러다가
응, 그러다 뒤져.
야, 플라스틱 좀 내놔봐. 영역 확장
플라스틱을 왜?
아니, 씨발,
좀.
아니, 야, 뗏목 확장시키는데 플라스틱을 왜 필요해?
사회주의 자본, 어? 자본가 새끼, 씨발. 자기 필요할 땐 사회주의야, 또, 이거.
그러니까 아니 뭐지? 야, 앞에 선 보인다, 님들아.
이건 공리주의잖아, 공리주의.
앞에 섬? 무슨 공리주의야.
공리주의라고.
그러니까 너한테 플라스틱을 안 주면은, 너는 불행하겠지만 우리 행복하거든?
저거 봐, 고은호 저거 봐. 괘씸해가지고 그냥 저 새끼 공리주의라면서 <laughs> 저 새끼 공리주의라면서 막 지가 먹으려고 졸라 뛰어가는 거 봐.
뭐하냐?
저거 봐.
오, 아프다.
아, 그거 상어밥 된다, 상어밥.
<laughs> 은호, 야 은호, 야 은호, 너 뭐 개 있냐 밑에? 줄을 막 그렇게 끌고 다니냐?
줄 왜 이러냐, 나? 지금 선임이 노를 젓고 있는데 옆에서 낚시를 해?
필요 없음. 그냥 가.
미쳤지? 지금 군대가 거꾸로 돌아가지? 아, 씨발. <laughs> 선임한테 플라스틱 갈고리를 던지네.
얘들아, 얘들아, 새가 때려도 안 죽어.
죽지 않는 새임?
새가 죽지 않아.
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.
아니, 아니 얘들아 일로 와봐. 이거 볼래? 이거 좀 이거 이 새끼 안 죽어.
잠만.
야, 이 새끼 좀 때려봐.
아,
나 얘 200번 찔렀거든?
1000번 찔린 새네.
근데 안 죽어.
야, 창 어떻게 만들어, 창. 씨발. 좆같다.
뭐야, 어떻게 잡았어?
그냥 씨발, 잡으면 되잖아. E 눌러서 하는 거 안 보이냐?
나 저 새끼 한 200번은 때렸는데. 리온. 아이. 어?
쟤 오른도 못 이기고 있어서 속상할
야, 니들 다 어떻게,
야, 너 뭐야?
텐데.
야, 니들 다 어떻게 보여?
너 어제 통아저씨 됐냐? 야, 이 새끼 통아저씨 됨, 씨발.
야, 니들 다 어떻게 보이냐? 야, 니들 다 어떻게 보이냐, 이거?
좀 다른데.
이 새끼 왜 통아저씨 됐냐고. <laughs> 자, 우리 배는
자, 수상 중입니다.
아, 진짜 죽기 일보 직전이야.
너무 멀어.
야, 빨리, 빨리, 빨리.
뭐, 왜, 뭘 원해, 뭘 원해.
뭐가.
왜, 아! 야, 은호 멈췄는데. 아, 이 새끼.
아, 뭐해!